안녕하세요 여러분, 여기는 진천 산골맛집 김선생인데요. 와, 이 상추 좀 보세요. 상추. 와, 아주 그냥 다닥다닥다닥다닥 상추가 굉장히 많잖아요. 이렇게. 와, 상추 좀 보세요. 와, 저희 이웃이 이웃에 있는 어, 소통하고 지내는 지인께서 아, 상추를 이렇게 그냥 막 심으셔갖고 지금 이게 솎아, 솎아낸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솎아내는 거는 저는 또 가져가서 좀 솎아서 또 저도 이렇게 심어서 이렇게 비닐에다 덮어 놓으면 또 이것도 또 이게 내년에 또 잘 자라거든요. 내년까지, 봄까지. 그래서 이렇게 솎아가기도 하고 이렇게 잘라가서 또 맛있게 상추 쌈 먹으라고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뽑히는 건 뽑고 잘리는 건 잘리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많이 뜯어가라고 하시더라고요. 이렇게 솎은다고 하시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제가 이렇게 솎고 있어요. 여러분, 자, 너무 많아서 한 개씩만 이렇게 떠듬떠듬떠듬 한 뼘씩 놔두라 그러는데, 제가 지금 아직까지는 상추가 이렇게 좀 그 더 놔둬도 될 것 같아서 제가 좀 일단은 좀 뽑은 데까지 이렇게 솎는 데까지 솎고, 여러분들도 이렇게 왜 제가 이거를 지금 하느냐면, 여러분 이렇게 상추가 있으면, 상추가 잠깐만 창기야, 아이고, 사, 상추가 있으면 이렇게 이렇게 뽑아서 집에 심을 때 있으면 심어 놓으셔가지고 봄에, 봄에 일찍 드실 수 있게끔 이렇게 해보세요 한번. 그러면 저희도 봄에 그렇게 해서 먹거든요. 근데 여기 어르신도 지금 이제 이렇게 상추를 이렇게 뜯어서 아, 많이 뜯어가라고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지금 뜯는데, 와 하고 땅이 비, 비가 안 와서 이게 좀 메말랐다고 하시더라고요. 메말라서 잘 안 적이 된다고 그러더라고요. 와, 여기도 크네요. 큰 것들 남겨놓고, 어, 이거 하나 이렇게 으쌰 으쌰 이렇게 뽑고. 잠깐만 창기야, 창기야 잠깐만. 우리 창기는 제가 어디 있는지 다 알고 와요. 제가 아침에 고구마 뜨 고구마 캐고 있는데, 아우, 고구마가 들고 나오는데 무겁더라고요. 그래서 창기야 이거 좀 열어봐. 그래서 제가 아이고 무겁다 그러고 끌고 나오는데 우리 창기가 와가지고 얼른 제, 제 거를 같이 들어줘 가지고 오늘은 좀 이렇게 빨리 왔어요. 자, 창기야 잠깐만. 자, 여러분도 이웃과 소통하시면서 지내면 아마 이렇게, 예, 많이, 저도 이렇게 뿌리 뽑힌 거 이런 것들은 갖다 심을 거예요. 그래서 비닐을 폭 씌워 놓으면 잘 자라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해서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. 자, 저도 이렇게 해볼게요. 아우, 상추가 되게 맛있겠어요. 저 열어볼래? 참기야? 이거 보세요. 되게 맛있겠죠? 엄청 맛있겠죠, 상추가? 네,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좀 뜯어갔어요. 이제 아주머니한테 인사하고 저는 이제 갈게요. 아주머니! 갈게요. 잘 먹을게요. <laughs> 아유, 저기 더 필요하면 조금 더 뜯어갈게요. <laughs> 속 가서. <laughs> 네, 수고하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아니에요. 커피 집에 가서 <laughs> 예, 금방 가야 돼요. 네, 감사합니다.
다음에 커피 얻어 먹으러 갈게요.
네, 꼭 오세요. <laughs> 자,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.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이웃과 소통하고 지내세요.